우리는 사회에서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자신도 이름이 있듯이 만나는 타인들도 모두 각자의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은 개인을 나타내는 기호입니다. 개중에는 다소 특이한 이름을 가진 사람도 있고 평범한 이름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소 특이한 상황 중 하나가 대체로 이름이 평범한 사람들이 잘 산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이름이 나타내는 상징성, 내포성 때문입니다. 가령 아이가 태어나면 대부분의 부모들은 아이 이름을 거창하게 짓습니다. 거창하게 지어야지만 이름답게 크며 잘 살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름이 특이한 사람은 자신을 특별하다고 생각하여 곧잘 나르시즘에 빠지기 쉽고 그러다 보면 타인과의 관계에서 오히려 불편하거나 갈등이 생기기 마련이라 잘 살기가 힘듭니다. 그에 비해 이름을 평범하게 지으면 은연중 자신을 평범하게 생각하기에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겸손하고 함부로 행동하지 않으며 무슨 일을 하든 신중하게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자신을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자신이 가진 한계와 역량을 잘 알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이를 잘 드러내니 나름 잘 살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